경기도 김포시 운양동에 위치한 한강신도시 이 차 케이씨씨 스위첸 아파트는 이천십팔 년 이월에 사용 승인을 받은 단지입니다. 이 아파트는 열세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총 천이백구십육 세대가 거주하고 있습니다. 최고 층수는 이십구 층이며 용적률 백칠십구 퍼센트, 건폐율은 십 퍼센트입니다. 총 주차 대수는 천칠백일 대로 세대당 일 점 삼일 대입니다. 삼십사 평형의 월평균 관리비는 약 이십구만 원입니다. 삼십사 평형의 공시가격은 삼억 삼백만 원, 보유세는 약 삼십일만 육백이십 원입니다. 이 아파트는 이천십팔 년 당시 삼십사 평형 매매가가 삼억 사천팔백만 원에서 최고 칠억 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했으나 최근 이천이십오 년 이월 기준으로 사억 칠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어 최고액 대비 삼십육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주변 편의시설로는 롯데마트 김포점 일 점 삼 킬로미터, 홈플러스 김포점 이 점 삼 킬로미터, 하나로마트 포항점 이 점 삼 킬로미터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종합병원으로는 우리병원이 약 이 점 일 킬로미터 거리에 있으며 반경 일 킬로미터 이내에 병원 열 개, 약국 네 개, 편의점 열두 개, 마트 두 개, 학원 열 개가 분포되어 있습니다. 교육시설로는 운양초등학교 오십사 미터, 하늘빛중학교 일 점 삼 킬로미터, 운양고등학교 백칠십칠 미터가 있습니다. 어린이집으로는 국공립 스위첸 어린이집 오십사 미터와 스위첸 빅스맘 어린이집 오십칠 미터가 가까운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교통편으로는 운양역이 일 점 삼 킬로미터 거리에 있으며 여의도까지 약 사십 분, 강남까지는 약 육십오 분이 소요됩니다. 우리나라 부동산 시장은 결국 큰 폭의 하락을 피할 수 없습니다. 이는 역사적 사례와 현재 시장의 징후들이 이를 강하게 뒷받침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부동산 거품은 정부의 대출 완화와 금리 인하 등의 꼼수 정책으로 연명해왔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정책은 단기적인 위기 회피에 불과할 뿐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지 못합니다. 특히 인구 감소라는 구조적 요인을 무시한 채 부동산 거품이 유지될 수 있다는 주장은 비상식적입니다. 역사적으로 모든 자산 거품은 예외 없이 붕괴했습니다. 일본의 부동산 거품 붕괴 이후 수십 년간 회복하지 못한 사례와 이천팔 년 미국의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에서 보듯 탐욕으로 쌓아 올린 자산은 결국 붕괴로 끝났습니다. 외신들조차 한국의 가계 소득 대비 부동산 거품이 심각하며 전세 대출을 포함할 경우 세계 일 위 수준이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점을 고려할 때 한국의 부동산 거품도 결국 붕괴될 수밖에 없습니다. 부동산은 일반 소비재와 달리 투기성 자산의 성격을 가지고 있어 가격이 하락할 경우 수요가 급격히 줄어드는 특징이 있습니다. 현재 매도 물량이 증가하고 가격이 서서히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 투기성 재화의 특성상 앞으로 더 큰 폭의 하락이 불가피합니다. 특히 부동산 시장이 꺾이기 직전에는 현실을 부정하는 새로운 낙관론이 등장하는데 현재 한국에서도 인구와 상관없이 수도권은 오른다는 등의 근거 없는 낙관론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는 시장 붕괴의 전형적인 징조입니다.
또한 대출이 줄어들거나 중단되는 현상은 거품 붕괴의 확실한 신호입니다. 현재 국내 은행들은 연체율 상승과 리스크를 감지하여 대출 총량제를 도입하고 대출을 축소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부동산 시장으로 유입되는 유동성이 감소하면서 거품 붕괴는 더욱 가속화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더 이상 고점에서 매수를 할 바보가 시장에 남아있지 않다는 점이 결정적인 붕괴 요인입니다. 현재 서울 아파트 매물은 구만 일천 건을 넘어섰지만 가격을 떠받칠 새로운 수요층은 사실상 존재하지 않습니다. 결국 한국 부동산 시장은 거품 붕괴를 피할 수 없는 모든 조건을 충족했습니다. 외국의 수많은 부동산 붕괴 사례와 동일한 과정을 밟고 있으며 정부의 일시적인 정책도 이러한 흐름을 거스를 수 없습니다. 한국 경제가 직면한 부동산 거품은 빚으로 쌓아 올린 허상에 불과하며 언젠가 반드시 무너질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시점은 지금 매우 가까워졌습니다.